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오늘 공부할 말씀은 디도서입니다.
와!
와, 오. <laughs> 네, 우리 디도서를 공부하는 오늘 시간이 되게 의미가 커요. 왜냐? 첫 번째로는 우리가 설교 말씀을 통해서 디도서 들어본 사람 없죠? 그리고 성경 말씀을 묵상할 때도 되게 비중이 조금 없, 없어 보이는 책이에요. 왜냐면 평상시에 잘 다루지 않거든. 근데 우리가 수업의 목표가 있어요. 오늘 디도서를 공부하고 나서는 이제 디도라는 사람이 우리에게 굉장히 친숙한 사람이 되고 디도서가 우리 인생 가운데 의미가 있는 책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우리 디도서를 공부할 텐데요. 먼저 여러분, 디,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제가 디도에 대해서 들어본 사람 없죠? 그래서 이 자리에 왔어요. <laughs> 자, 제가 카카오 스바스 카카오톡 창에 보내준 디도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우리 한번 같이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이것을 중심으로 디도서를 공부하기 전에 먼저 여러 가지 성경 말씀들을 찾아보고 디도가 어떤 사람인지 파악한 후에 이제 이 디도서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도의 이름의 뜻은 무엇일까?
공경.
오, exactly. 맞았습니다. <laughs> 네. 공경이란 뜻이에요. 사도 바울이 전도에서 제자로 삼은 헬라 사람이었어요. 어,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삼 절 말씀과 디도서 일 장 사 절 말씀을 찾아볼 텐데, 디도서 일 장 사 절 말씀을 제가 찾아보고 갈라디아서 이 장 삼 절 말씀을 여러분이 찾아주세요. 자, <clears throat> 제가 먼저 디도서 일 장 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 디도서 일 장 사 절 말씀을 통해선 디도를 사도 바울이 굉장히 가깝게 느낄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끈끈한 동역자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우리 영은교회 청년부에도 순장과 순원체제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제가 훈련받았던 씨씨씨에도 순장과 순원체제가 있는데 그것은 영적 아들 그리고 영적 아비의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에게 영적 아들 같은 존재가 바로 이 디도였습니다. 그 두 명이 있었는데 한 사람은 디모데였고 두 번째 사람은 디도예요. 근데 이 디도가 갈라디아서 이 장 삼 절 말씀도 한번 읽어줄까요? 시작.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네, 이 디도는 바울과 다르게 헬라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복음의 동역자라고 고린도후서 팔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이것으로 봤을 때 사도 바울과 디도는 끈끈한 관계다, 끈끈하지 않은 관계다?
끈끈한 관계다.
네, 그런 거죠. 그리고 이방인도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얻는다는 문제 때문에 안디옥 교회에서 바나바랑 바울이랑 파송될 때 그 예루살렘 교회에서 되게 막 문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믿게 됐을까? 그거를 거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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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 최초의 이방인의 교회가 있을 거 아니야. 사실 예루살렘이 있었고 예수님이 살아계실 당시에 그 당시 있던 교회들은 다 유대계 교회였어요.
음,
유대계 기독교예요. 유대인들이 믿는 종교였어. 다. 그런 기독교는 없었던 거야 사실은. 근데 예수님이 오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나서부터 그 열, 열두 명의 제자들로부터 시작된 것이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이 기독교예요. 그럼 그 첫 번째 유대계 이방 기독교가 있을 거 아니야. 그 예루살렘 오순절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약속대로 그 마가의 다락방, 그것은 예루살렘 교회인데 이제 복음의 전초기지가 됐던 것이고, 최초의 이방인 교회가 안디옥 교회예요. 그 이스라엘 지역에서 보면 이제 북쪽에 있는 안디옥 교회. 근데 그 안디옥 교회에서 이제 이 바나바와 사도 바울이 파송을 받아요. 사도행전 십사 장에서. 왜냐하면 그 안디옥 교회 이방인 모태 교회, 우리 영교회 롤 모델 교회, 할아버지 교회인데 거기에서 문제가 난 거야. 뭐가 문제가 나냐면 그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있을 때도 핍박했지만 예수님 떠나 승천하시고 나서도 계속 문제였어. 왜냐면은 유대인들이 말하는 믿음은, 야, 너희들 예수님이 죽었고 너희를 위해서 죄를 대신해 십자가 지시고 부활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천국 간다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 구약에서 말씀해주신 그 모든 율법을 행위로 너희가 열심히 지킬 때 구원받을 수 있는 거야. 율법을 지키는 것이 믿음이야 라고 가르, 말, 강조했거든. 그거 중에 대표적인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율법이 바로 할례 명령이었어요. 유대인들은 그 할례를 되게 중요하게 여겼어요. 지금 말하면 포경수술이에요. <laughs> 남자들이 받는. 근데 안디옥 교회에서 이 할례 문제, 이걸 가지고 태클을 거는 거야. 너희 이방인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너희가 구원받는다고? 아니, 할례 받았어? 안 받았잖아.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이 디도였다는 겨.
음, 음, 음,
디도가 헬라인이었어. 할례 안 받았어. 유대인 사람이 아니니까. 예를 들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니까.
음,
그런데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면 바나바와, 우리 바나바 있지, 사랑교구 바나바, 그 위로의 사람 바나바, 사랑 많은 사람 바나바랑 사도 바울이 이제 이 할례를 받는 것이 우리가 구원을 받는 기-, 결정적인 기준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를 결판짓기 위해서 본고장인 예루살렘으로 가는 거야.
음,
이제 이 북쪽에 있던 안디옥 교회에서 막 빠라바라바라 해서 이제 예루살렘 남쪽으로 가는 거요.
음,
근데 그때 사도행전 십오 장에서는 디도가 안 나와.
음,
근데 갈라디아서 말씀에 보니까 이 장에 그때 바나바랑 바울만 간 게 아니라 디도도 같이 갔던 거예요. 응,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와 디도가 함께 내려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성경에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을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그들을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예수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서 보내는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하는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잠깐! 여기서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이 바로 제가 말했던 유대교 율법주의자들을 말합니다. 할례를 주장했던 사람들이에요. 계속 읽을게요. 시작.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스탑! 유대인들이 믿고 있던 종교를 우리가 갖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는 그 율법의 노예가 되고 종이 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렇게 그 사람들은 우리 기독교인들을 종으로 만들려고 했어요.
음.
율법을 강조하며. 그러나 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걱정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래서 이 디도와 바나바 그리고 열두 제자를 통해서 대한민국에 있는 지금 이 스바스 우리들까지 복음의 진리를 믿게 된 거죠. 어, 그리고 제가 다시 카카오톡 그거 가서 스바스 카카오톡을 봐주세요. 여기까지 이해했고, 자, 사도행전. 그렇다면 저, 저 한번 봐주세요. 예루살렘, 우리 여기 카카오톡에 나와 있는 예루살렘 종교회의, 이방인 그 예루살렘 교회의 종교회의란 무엇일까? 이거에 대한 좀 내용 알면 재밌어. 이거 되게 중요한 회의거든. 사도행전 십오 장 찾아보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 우리 오늘 좀 성경을 좀 찾아볼 거예요. 사도행전 십오 장을 찾아주세요. 네. 자, 이거, 이 사도행전 십오 장을 그 유명한 예루살렘 공회 내용이 담긴 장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 사도행전 십삼 장부터 이미 이 사도 바울을 통한 이방인 성 본격적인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여행인 일 차 선, 전도여행이 시작이 돼요. 근데 사실 십삼 장 지나고 십사 장 지나고 이거 십오 장이지 선우야. 여기에 와서야 이방인을 향한 선교가 도장이 꽝 인증 찍혀져.
음.
합법적으로. 음. 봐봐. 우리 학, 우리 교회 영혼교회도 포스터 같은 거 붙이려면 만약에 슬미가 뭐 공연에 포스터 붙이려는데 우리 영혼교회 도장 없으면은 안 되잖아.
음.
도장 받은 게 십오 장에서 그게 바로 예루살렘 공회야.
그러면서 우, 그 결과 내용이 뭐냐면 우음목피야. 우음목피를 피하되 그것에 대해서는 배려를 하고 이방인들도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거야.
음.
왜냐면 열두 제자들은 이방인을 그 당시 그 유대 사상으로 하면 전도의 대상이 아니라 거의 대적이었거든.
음.
네, 일 절 이 절 한번 읽어, 읽어볼게요. 시작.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오? 자, 이 일 절 말씀 어떤 사람들이 바로 그 유대 율법주의자들이에요.
음.
이 사람들이 지금 유대로부터, 이 유대는 구체적으로 예루살렘을 말해요. 내려왔다는 것은 지금 안디옥 교회로 내려왔다는 거예요. 왜 내려왔냐요? 저 한번 봐주세요. 지금 우리 여기가 북쪽이고 여기가 남쪽이잖아. 근데 안디옥 교회로 유, 어떤 유대로부터 사람들이 내려왔다는 거야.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왜 내려간다고 할까? 이 예루살렘이 더 산이야. 이 지역이 여기가 더 낮아. 그러니까 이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게 높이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겨.
음.
가리?
음.
네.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제가 아까 말했던 게 여기 성경에 나오는 거예요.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능히 구원받지 못해.
음.
이해되죠? 그리고 이 절 읽어볼게요. 시작.
바울이 바나바와
나 잠깐 여기서 플러스 누가 있다? 디도. 디도가 있다는 겨. 네, 적어주시고 계속해주세요. 시작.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네, 그래서 이 디도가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 참석하게 됩니다. 거기 이 절 중간에 보면 바울과 바나바 및 그 중에 몇 사람, 여기에 이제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있는 디도가 포함된 거죠.
음.
근데 왜 여긴 디도 안 써 있어요?
그 성경에는 모든 것을 다 막 담아놓지 못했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총체적으로 다 공부한 다음에 이렇게 맞춰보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 아, 말 길어져요.
네.
자, 그 말이 길어질 것 같아요. 느낌 왔어요? 자, 다시 집중해서.
오, 굉장히 잘 표현하시네요.
네. 자, 그 지금 사도행전 십오 장 읽었죠?
네.
이 문, 이 예루살렘 공회의 이 문제는 이방인은 할례를 받지 않아도 된다는 예루살렘 총회 결의로 막을 딱 내립니다. 이어서 이 디도는요, 사도 바울의 신실한 동역자요 조력, 동역자이자 조력자로서 사도 바울을 대신해서 고린도를 방문해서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고 마게도냐에서 사역 중이던 사도 바울에게 기쁜 소식을 가져다 주었다고 이제 제가 보낸 카카오톡에 정리가 돼 있죠. 이 내용이 하나도 안 와닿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를 한번 봐주세요. 제가 한번 이해가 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배경 지식이 좀 필요한데 뭐냐면 칠판 찬스를 한번 써볼까요? 이거 화면 좀 돌려주세요.